죄송합니다. 영상을 찍다가 <laughs> 핸드폰이 오백십이 기가인데도 <laughs> 용량이 모자라서 휴지통에 좀 버리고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, 쏘렌토 하부 영상 <laughs> 이 부가 될 것 같고요. 참, 쏘렌토 갖고 이, 부 영상 죄송합니다. 자, 바디가 이렇게 깔끔한 정도로 타셨다는 얘기고요. 광택을 내면 정말 깨끗할 겁니다. 오랫동안 타셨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요, 관리가 잘 됐다는 걸 다시 한번 하부 사진을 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항상 말씀드렸듯이 있는 그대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고객님들께 있는 그대로 차량을 보여드림으로써 제가 사전에 고객님께 속이고 이상 있는 거를 만들어 놓고 팔기 전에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을 상품화 전에 영상을 보여줌으로써 고객님께 더 믿음과 신뢰를 드리고 싶어 영상을 항상 찍고 있고요. 이렇게 하부 영상을 찍어드리는 것만큼 더 확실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. 앞에 번호판 봐라. 돌 튄 게 없고 깔끔하게 탄 거는 이런 걸 보면 알 수 있다. 그리고 하부 여기 보십시오. 여기 살짝 긁힌 거 하나 있는데요. 보시면 깨끗합니다. 이게 지금 범퍼 밑에 하단 플레이트인데요. 이런 고무 같은 데 보십시오. 이런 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차가 다 상처가 납니다. 진짜 이런 데를 보시면 전차주의 성격을 아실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어디냐면 범퍼, 범퍼 하단 이 구십 도로 이 내려가는 밑에 부분은 바닥에 닿는 부분입니다. 방지턱만 조금만 세게 넘어도 무조건 답니다. 여기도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? 여기 이렇게 어? 없지 않습니까? 이 고무 보십시오. 깔끔합니다. 타이어 상태 좋고요. 하부 보십시오. 제가 깨끗하다고 할 것 같죠? 깨끗하다고 할 것 같죠? 깨끗하다고 말씀드렸죠? 깨끗합니다. 보십시오. 한 번도 손댄 적이 없네요. 그만큼 문제가 없었다는 거고요. 오무기아도 깨끗하고요. 운전석, 이어 조수석도 깔끔하고요. 오일 한 방울 안 새서 여기 보시면 흘러내린 자국이 전혀 없습니다. 자, 광택 내기 전에 입고된 상태 그대로고요. 오늘 지팔십을 팔면서 대차받은 차량. 자, 미션 보십시오. 여기 밑에 하부 엔진오일 팬 여기 미션 보십시오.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일도 없습니다. 일도. 자, 한 방울도 안 새는 미션 엔진 상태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요. 여기 보십시오. 이렇게 한 방울도 안 셉니다. 한 방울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머플러도 이런 데 보면 상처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. 뒤쪽으로 하부로 가서 뒤쪽에 하부도 역시나 깔끔합니다. 보십시오.
순정 그대로고요. 깨끗합니다. 자, 본 차량말로, 본 차량이야말로 깔끔하게 탄 차량, 깨끗하게 탄 차량입니다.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, 고객님. 커스텀 휠 드리고 싶습니다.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자 하는 말씀이고요. 방금 전에 영상이 핸드폰이 용량으로 잘려서 두 편이 나갈 건데요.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앞전 영상을 보시면 본 영상에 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, 고객님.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선을 다하는 딜러입니다. 중고차 이십 년 사천 대 괜히 판 게 아닙니다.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고요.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는 보다 좋은 혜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